안녕하세요. 오늘은 전통 구옥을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차도 넓은 게 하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나름 이렇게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죠. 땅 모양도 네모난 모양이고, 보시면 여기 본채가 보이고요. 양쪽으로 창고 형태로 디귿자 형태로 아주 예전에 어떤 구조 그대로 보존되고 있는 그런 구옥이고요. 이런 주택들이 요즘에 인기가 많죠. 이 물건이 현재 팔천만 원 정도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활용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본채는 우리가 생활 공간으로 많이 쓰고요. 창고 같은 경우가 한 세 개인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창고 같은 거를 좀 개조해서 우리가 사무실로 쓸 수도 있겠고, 다양하게 이제 예전의 모습을 유지하면서 비용을 적게 들여서 사용한다라고 하면 괜찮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땅도 한 백오십 평 정도 되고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추후에 우리가 건축을 나중에 한다고 하더라도 활용도가 어느 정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역도 우리가 시내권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시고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충북 청주입니다. 청주 오랜만에 제가 물건 소개를 드리죠. 청주 청원군 북이면이라는 곳이고요. 토지 면적은 백사십사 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오십삼 점 이 평입니다. 뭐 이것저것 다 합치니까 건물 면적도 꽤 나오는 그런 물건이고요. 일 차 감정가 일억 사백이었는데요. 일 회 유찰이 됐죠. 팔천삼백으로 떨어져 있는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시월 십팔일이죠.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자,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이게 도로죠. 도로에서 이제 안쪽으로 마당이 넓은 형태고요. 옆에 별로 관리를 안 하고 있는 모습이죠. 기둥을 이런 식으로 뭐 철판을 갖다 놓은 모습, 이런 거 다 드러낸다 보시면 되겠고, 여기가 이제 본채가 되겠고요. 창고, 창고, 창고 형태로 건물들 많으니까 제 말은 이런 거 공간이 꽤 나옵니다. 열 몇 평 그래도 나오는 그런 창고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내부에만 다 비워내서 우리가 다른 용도로 어떤 식으로든 활용을 해본다라고 하면 쓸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땅까지 이런 모든 것들을 팔천만 원 정도에 우리가 취득하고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떤 아이디어만 접목이 된다라고 하면 괜찮은 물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옆에서 보시는 모습이고요. 마을이죠. 도로고요. 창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 창고고요. 창고 뒷모습이죠. 이게 이제 본체의 모습인데요. 그죠? 전형적인 예전의 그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가 그래도 한 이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저기 쓸만하다. 그리고 앞에 마당이 딱 트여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괜찮겠다 싶고요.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본채고요. 기역 창고, 그래도 한 아홉 평 정도 되는 창고고요. 본채는 이십 평 정도 되죠. 또 여기도 단층 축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축사로 안 쓰면 되겠죠. 여기도 한 열 평 정도 좀 안 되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도 창고, 여기도 창고. 그러니까 이런 이제 물건들, 이런 건물들을 본채와 연계해서 잘 활용해 보자는 그런 뜻이죠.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뒤에 큰 도로 안쪽으로 들어와서 도로에 잘 붙어 있고 땅 모양도 예쁘죠. 백사십사 평이라는 토지, 토지 자체도 어느 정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이 건물 현황입니다. 비행안전구역이네요. 공군부대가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계획관리지역이죠. 추후 건축 시 용도가 좋기 때문에 괜찮겠다. 충분한 토지 면적, 현재 대지 상태죠. 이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대시외 건물, 우리 본채 말고 나머지 창고들 다 이것들 매각에 다 포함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대관계 확인할 수 없다고 되어 있고요. 전입자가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뭐 명도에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건물을 보시면 사용 승인이 천구백삼십팔 년이죠. 아주 오래전에 지어진 그런 건물입니다. 사용 승인이 이때 났다는 거고요. 등기부 보겠습니다. 우리 보존 등기를 이천이십 년도에 했죠. 옛날에 지어진 건물을 이제서야 보존 등기를 했다. 그리고 그 뒤로부터 근저당 가압이 쭉 다 돼 있는 거죠. 아, 이런 거는 이제 직권으로 이런 권들 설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직권으로 보존 등기를 하고 그 뒤에 설정되지 않았느냐 싶은 생각이 드는 거고요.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뭐 별 상관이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아, 물건 위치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물건이고요. 지금 청주의 북쪽이죠. 우리 북쪽으로 올라와 있는 그런 곳이라 보시면 되겠고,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청주공항이죠. 공항이랑 조금 가깝다. 그리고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여기 증평 아이씨 있죠. 중부고속도로 증평 아이씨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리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직선거리 대충 보시면은 삼 킬로미터도 안 되는 그런 거리에 지금 증평 아이씨, 그래도 서울로 올라가는 고속도로가 있는 거기 때문에 괜찮겠다. 일단은 자, 여기 물건지고요. 여기 북이면 행정복지센터 보이네요. 오른쪽에 초등학교, 왼쪽에도 초등학교 보이고요. 나머지는 뭐 특별한 게 없어 보입니다. 단 청주에서도 외곽이기 때문에 이 현장 인근은 조금 외지다, 이런 느낌으로 가지고 보시면 되겠고요. 인근으로 보시면 그냥 드문드문 우리 마을들이 있는 그런 일반적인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도로 타고 나와서 국도 바로 연결해서 아이씨로 바로 나간다 라는 점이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가격 감안했을 때 최고의 장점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많은 건물들, 우리 창고 포함해서 많은 건물들에 대한 어떤 활용, 그런 부분들이 이 물건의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그냥 이런 모습이고요. road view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주변은 조금 농촌지대죠. 우리 일반적인 집들이 보이고, 이렇게 이제 올라가시면 이거죠. 요 물건 보시면 여기서 예, 요 물건이죠. 요 뒤 요거 본체, 창고, 창고, 그렇죠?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창고들이 많이 보이는 요 물건 보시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본채, 그리고 창고, 창고 이런 거 쓰시고 안쪽에 마당도 지금 넓기 때문에 잘만 우리가 잘 손을 보면은 이건 예쁜 집으로 다시 탄생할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올라가시면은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이렇게 나무와 어떤 논밭, 그리고 옛날 정겨운 집들, 이런 것들이 다 모여, 모여 있는 그런 느낌이죠. 한 바퀴 돌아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제 아까 보셨던 조금 넓은 길로 나오면 이렇게 이 차선 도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 도로 타고 조금만 나가서 이제 지방도 타면은 고속도로로 바로 이어지는, 외곽에 있긴 하지만 어떤 이런 도로들로 인해서 다른 지역과의 어떤 교통 연계성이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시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 물건이 여기 있는 거고요. 이 위에 있는 이 차선 도로죠. 이 도로 따라서 한번 시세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칠십만 원 보이고요. 좀 올라오시면은 최근 거래 위주로 한번 보시면은 이십일 년도 오십만 원대 보이시죠? 요런 거 이제 농지들 좀 더 올라오시면 사십만 원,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지금 현재 농지 이 도로에 완전 붙은 거는 칠십만 원도 나오고 조금 떨어진 곳은 한 오십만 원대 이렇게 보여주고요. 위쪽에 안쪽에 있는 요런 거 주택이죠. 이런 것들은 평당 사십오만 원 거래가 된 내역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위쪽에 있는 이 주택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백십 평에 연면적 이십팔 평, 구십구 년 준공이고요. 우리보다 건물은 뭐 바로 그냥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한 그런 건물로 보이죠. 여기가 평당 사십오만 원, 총 거래 금액 오천만 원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봐야 되겠죠. 여기, 여기로 추정이 됩니다만 오천만 원 금액이 저렴한, 좀 싸게 잘 거래가 된 그런 느낌이 일단은 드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대지가 백십 평이죠. 우리는 백사십사 평. 건물과 대지가 우리보다 좀 싸긴 싸지만 또 오천만 원 정도 거래된 내역이 있다. 그러면 건물 컨디션이 우리보다 좋긴 하지만 평당 금액으로 대략적으로 참고하기 위해서 우리가 계산해 본다라고 하면 이 주택의 평당 가격 사십오만 원이죠. 이 주택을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은 사십오만 원 곱하기 우리 토지 백사십사 평 정도 반영을 해본다라고 하면 육천오백만 원 정도 가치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또 다른 비교 사례, 이 하나의 주택 거래 사례만으로 모든 주택을 평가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땅 같은 경우는 사억 오십만 원 정도 거래가 됐죠. 오십만 원 정도 땅으로만 우리가 비교를 했을 때 형질 변경이 안 된 이 농지를 대지인 현재 물건이랑 비교해 보면은 오십만 원 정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본물건의 토지 가격은 칠천이백 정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이 주택을 비교했을 때 뭐 육천, 이 토지만 봤을 때 칠천, 큰 제가 볼 때 시세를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게 큰 의미는 없어 보이는 물건입니다만 대략적으로 현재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알기 위해서 해보는 거고요. 육, 칠천 정도의 어떤 토지 금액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가 건물까지 다 포함해서 팔천삼백이죠. 건물이 이런 건물들은 건물이 오래돼서 이제 뭐 감가상각이 끝나서 건물 가액을 제로로 볼 수도 있겠지만 아주 옛날에 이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요즘엔 또 경쟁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우리가 가치를 매겨서 이 토지 금액에다가 얹혀 보는가, 뭐 요런 느낌으로 해서 최저가에서 우리가 얼마나 입찰해야 될지 요런 부분들을 대략적으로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철저하게 이 금액 같은 경우는 우리가 팔천삼백만 원이라는 절대적인 금액이 주택 그리고 토지까지 다 매입하는 걸로 봤을 때는 그렇게 과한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금액적인 부분에만 치우치시는 것보다는 실제로 이 물건을 잘 활용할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 그리고 이런 어떤 물건을 계속 찾았던 분, 이런 분들은 어느 정도 금액을 책정하셔가지고 이런 거 다 무시하시고, 그죠? 최저가 기준에서 내가 만족할 수 있는 활용 가치가 있겠다 싶은 정도, 그랬을 때 내가 얼마를 쓸 수 있겠다, 그 정도 금액만 산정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물건이 실제 뭐 매물에도 그렇게 요즘에 많지도 않고 또 나오면 막 금방금방 나가고 그랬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여기서 소개를 마치고 또 괜찮은 물건이 보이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